네, 안녕하십니까. 부천월천TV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8월 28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한 7시 정도가 조금 넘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구매대행 사업 관련된 게 아니라 쉐어하우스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코로나가 올해 2020년 초에 발생하고 나서 2020년 1학기 쉐어하우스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1학기를 온라인으로 전면 시행함으로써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 말은 학생들이 학교를 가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쉐어하우스에 입주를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쉐어하우스 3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입주자를 만실을 채우지는 못했고요. 한 반 정도? 반에서 조금 넘게 쉐어하우스 입주자를 채웠었습니다. 지금 상황이 좀 그런 상황이에요. 어쨌든 코로나가 이제 한참 좀 잦아들다가 8월 12일에 사랑제일교회에서 확진자가 생기면서 급격하게 확진자가 늘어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0명이 넘었고요. 저희가 2, 3월 달에 코로나가 처음에 대구에서 발생하고 대구에서 이제 폭발적으로 발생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막 시행할 때 그때 이후로 지금처럼 급격하게 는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또 2학기를 개강하려고 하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해서 저희 쉐어하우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인하대학교에서 7월 10일에 올라온 공지인데요. 그때 이제 7월 달이죠. 그때는 코로나가 좀 어느 정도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지 않을 시기였습니다. 그때 뭐라고 올라왔냐면 2020학년도 2학기 수업 원칙을 공지한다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제 정부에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해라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일일 확진자가 100명 미만일 경우에는 이제 인하대학교에서는 비대면 수업이랑 대면 수업을 좀 혼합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었던 겁니다. 이때는 이제 코로나가 많이 발생하지 않았고 100명 미만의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는 2학기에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을 혼합해서 진행하겠다, 이렇게 공지를 7월 10일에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확진자가 100명에서 200명 이상으로 발생하게 되면 전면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하겠다, 이렇게 이제 7월 10일에 공지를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면서 인하대 홈페이지에 다시 공지가 됐습니다. 약간 결정이 됐는데 어떻게 결정이 됐냐면, 기존에 이제 비대면과 대면 수업을 병행하면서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 부분을 2020년 10월 24일 토요일까지 전면 온라인 수업을 원칙으로 하겠다. 2020년 10월 24일까지는 학교가 8월 31일에 개강을 하고 나서 8주입니다. 8주. 우리가 8주차마다 그 시험을 보게 되는데 8주차에 중간고사를 보고 16주차에 기말고사를 보고 방학을 보통 하게 되는데 지금 학교에서는 8주차, 그러니까 중간고사 때까지는 전면 온라인화를 하겠다. 8주라는 건 뭐냐면 2개월입니다. 2개월. 실제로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16주차, 그러니까 총 4개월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반은 이미 온라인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 그런데 10월 이후에 다시 가을이고 또 겨울이 옵니다. 근데 그 시기에는 다시 코로나 환자가 아마 급격하게 늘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번 학기도 전면 온라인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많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쉐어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으면 쉐어하우스의 입주자를 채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쉐어하우스의 특성상 입주자를 받는 시기가 정해져 있고 그 시기를 놓치게 되면 학기 중에 새로운 입주자를 받는 거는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고요. 실제로 학기 중에는 입주자 모집에 대한 안내를 아무리 해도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입주를 받아야 되는 그 시기를 놓치게 되면 결국에는 6개월 동안 그 해당 자리를 공실로 넣어야 되는 게 현실인 거죠. 저희가 인하대에다가 쉐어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인하대 근처에 쉐어하우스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쉐어하우스가 몇 개 정도가 있냐면 제가 봤을 때는 대략 10개 전후가 될 것 같아요. 뭐 10개가 넘는 것 같은데 대략 10개 정도의 쉐어하우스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쉐어하우스를 운영할 때는 보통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전대입니다. 전대. 집 주인한테 월세 계약을 제가 맺고, 예를 들면 뭐 2,000에 월 100 이렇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뭐 1,000에 120 이렇게 계약을 맺은 다음에 제가 월마다 120만 원의 월세를 집주인한테 내고, 제가 쉐어하우스의 인원을 예를 들면 7명에서 8명을 채워서 1인당 30만 원으로 가정을 하면 210만 원, 220만 원을 채워서 120만 원 월세를 주면 100만 원이 남는 구조. 보통 이렇게 전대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 같은 경우는 매입을 해서, 매입을 했다는 거는 대출을 받아서 빌라를 매입을 한다는 겁니다. 빌라를 매입을 해서 빌라에 대한 월세가 보통 한 33만 원 정도, 30에서 33만 원 정도를 잡습니다. 월세를 주고 보통 4명에서 5명을 받습니다. 5명이라고 치면 5, 35, 150 세팅해서 이자 한 35만 원 대략 나간다고 치면 한 115만 원 정도 남는 이 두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쉐어하우스를 세팅을 할 때는 전대가 있고 그 다음에 매매를 통해서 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경매를 그동안에 해왔기 때문에 이 매입을 통해서 쉐어하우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마다 나가는 이자가 30에서 35만 원 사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입주자 한 명을 받으면 이자 값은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본전치기 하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명을 받으면 일단 본전은 뽑습니다. 이자 값은 낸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전대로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전대로 하시는 분들이 보통 아파트로 하시는데 월세가 100만 원에서 120만 원입니다. 보통 이제 큰 아파트의 경우에는 보증금을 싸게 하면 보증금을 높게 할수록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보증금을 낮게 하고 120이라고 세팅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120이면 1인당 30만 원으로 잡으면 4명을 받아야 본전치기가 되고 나머지 인원 3명에서 4명 정도를 받아서 그 돈을 결국에 월마다 수익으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 저는 인하대 쉐어하우스 단톡이 있는데요. 저희 운영하시는 분들이랑 요번에 좀 저번 주말인가 좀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어요. 근데 지금 현실이 어떠냐면 일단은 폐업을 실제로 한 곳이 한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폐업 예정인 곳이 또 한 두 군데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원을 2명밖에 못 받았다. 2명을 받았다는 겁니다. 2학기를 2명으로 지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인원이 이 코로나 때문에 또 중간에 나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2명을 받게 되면 이미 마이너스입니다. 아까 월세 예를 들면 100에서 120인데 2명을 받게 되면 한 60 정도라고 쳐요. 그러면 월마다 한 50에서 60 정도를 월세로 집주인한테 제가 오히려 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실제로 발생한 겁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을 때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 재수가 없으면 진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실제로 일어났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황이 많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 쉐어하우스 사업이라는 거는 보증금을 제외하고 그 안에 투자하는 비용, 그러니까 뭐 가구를 사고 안에 인테리어를 하고 이런 비용이 보통 1,000만 원 전후로 잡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뽑으려면 1년간 쉐어하우스를 잘 운영을 해야 돼요. 1년간 쉐어하우스를 잘 운영해야지 그 안에 있는 투자 비용을 뽑고 그 다음부터 남겨 먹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1년 동안 잘 운영해야지 그 1,000만 원이라는 돈을 갚는데, 그러니까 1,000만 원이라는 투자 비용을 뽑는데 지금 1학기부터 2학기 동안 1학기에 어느 정도 채웠을지는 몰라도 2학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됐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1학기에 예를 들어서 만실을 채워서 500만 원을 벌었는데 이 2학기에 500만 원 벌었던 거를 그대로 까먹는 거예요. 그러면 1년이라는 시간은 지났어요. 1년이라는 시간은 지났고 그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 보증금, 예를 들면 보증금 1,000만 원, 안에 투자된 비용 1,000만 원 하면 2천만 원이라는 돈의 투자금이 발생했는데 1년 뒤에 내가 번 돈은 빵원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오히려 마이너스 수익이 난 거죠. 이 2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다른 거를 투자했으면 우리가 은행에 넣어놨어도 뭐 2%, 3%의 수익은 받겠지만, 우리가 이 쉐어하우스 사업을 하는 이유는 2%, 3% 마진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적어도 뭐 40%, 뭐 이 정도의 마진을, 왜냐면 2천만 원을 투자해서 우리가 1년에 예를 들면 1천만 원을 수익을 얻는단 말이죠. 그러면 대략 봤을 때 한 50%가 되겠죠. 이것저것 빠지고 하면 한 40% 전후가 될 텐데, 우리가 40%를 바라보고 1년 동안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이 결국엔 빵 프로 내지 마이너스가 된다. 이거는 정말 심각한 얘기입니다. 왜냐면 1년 동안의 그 기회비용을 모두 날려버리는 게 되기 때문에 솔직히 너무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쉐어하우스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개인톡을 보내서 이것저것 뭐 얘기도 하고 저도 궁금한 점이 있고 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와, 정말 한 군데 정도 빼고는 거의 뭐 두 명 내지 3명 정도까지밖에 인원을 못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실제로 와, 마이너스가 됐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도 이제 1호점은 5명이고요. 2호점은 4명, 3호점도 4명입니다. 저희는 총 13명을 받아야 만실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8명을 받았습니다. 8명. 결국에 5명이 공실인 거죠. 5명 곱하기 30만원씩 하면 원래는 150만원 정도의 월마다 수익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이 150만원 정도의 수익을 덜 받게 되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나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희도 사실 2학기에 새로 받은 인원은 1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기존에 살고 있던 친구 5명이 재계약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저희 쉐어하우스에서 1년 넘게 살던 친구가 나갔다가 요번에 2명이 새로 들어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7명이 됐고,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운 친구 1명을 받아서 총 8명이 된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한번 말씀드리자면 진짜 기존에 살던 친구들이 재계약을 안 해줬고 예전에 살던 친구들이 안 들어왔다고 하면 저희도 진짜 막 요번에 망했을 거예요. 진짜 망했을 겁니다. 저희는 각 쉐어마다 한 명이라도 받으면 유지는 되겠지만 수익을 얻지는 못하겠죠. 그런데 그나마 지금 8명이라는 그 인원을 받아서 월마다 조금의 수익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지금 만들게 된 거예요. 저희는 그나마 매입을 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는 거지, 지금 상황에서 대학교 근처에 쉐어하우스를 새롭게 오픈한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살행위입니다. 자살행위. 지금 쉐어하우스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당분간은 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가 봤을 때 코로나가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고 내년에도 똑같을 겁니다. 내년 1학기, 2학기 때도 분명히 지금과 뭐 별다른 차이는 없을 거예요. 어젠가 제가 영상을 한번 봤는데 이 코로나 백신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체 국민이 맞을 수 있는 거는 내년 하반기 정도가 돼야지 맞을 수 있답니다. 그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무조건 예방이 된다는 건 아니고, 일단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생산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 전 국민이 맞을 수 있게 그 생산 과정을 다 거친다면 그게 내년 하반기가 된다는 거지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쉐어하우스 사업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은 없고 일단은 이 힘든 시기를 잘 버티고 이겨내고 싶습니다. 저희 인하대 근처에서 쉐어하우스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 사업을 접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정말 제가 뭐라고 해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 힘든 시기를 계속 버티자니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제가 버티라고 말씀도 못 드리겠고, 와 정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다 같이 이 부분을 어떻게 고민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을 다 같이 생각을 하고 좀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한다면 이겨낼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힘든 시기에 어떻게 보면 우리 인하대 근처에서 쉐어하우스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경쟁업체일 수도 있고 또 다르게 생각하면 같은 길을 같이 가는 동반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정말 동반자의 느낌이 너무 많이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보다 어떻게 보면 돈 버는 방법을, 돈을 벌고 싶어서 새로운 시도를 했던 거고, 그 새로운 시도 중에 하나가 쉐어하우스였던 겁니다. 근데 이분들이 뭐 가만히 사는 것도 아니었고 돈 벌자고 다 노력을 했었던 건데 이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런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마음 심적으로 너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깝고 너무 좀 마음이 좋진 않습니다. 아무튼 쉐어하우스 우리 인하대 근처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코로나라는 게 정말 밉습니다. 저도 밉고 새로운 방향으로 우리가 가고 싶은데 정부에서는 또 부동산 대책을 아주 그냥 힘들게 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버리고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오늘 영상의 결론은 그겁니다. 쉐어하우스 사업이 전체 힘들다는 건 아니고 대학교 앞에서 운영하는 쉐어하우스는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진 않다. 근데 뭐 제 생각에는 건대나 홍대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유동 인구가 많고 거기 근처에 있는 학교 학생들 뿐만 아니라 인근의 젊은 학생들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지금의 우리 인하대 근처에 있는 분들의 피해보다는 덜 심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분들도 분명히 기존에 있던 학생들의 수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타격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많이 힘든 시기를 같이 겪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쉐어하우스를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당분간은 조금 자제를 하시고 공부만 해둔 상태에서 준비만 해놓고 당장에 실행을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그 말씀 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찍었습니다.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던 것 같은데요. 이 정말 힘든 시기이고 이런 힘든 상황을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